자, 여기 그 실제로 예, 정수기를 사용하고 있는 탕비실에 저희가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예, 정수기가 벌써 네 대나 벌써 이렇게 예, 준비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회사 제품들을 직접 예, 써보고 또 실사용기를 직원들과 같이 공유를 하기 위해서 여기 정수기를 네 대나 놓으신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맞아요. 음, 네, 맞습니다.
그죠?
네, 네, 네.
예, 하나하나 좀 설명을 해주시죠. 여기는 어, 원래 있었던 디자인의 약간 좀 크기가 큰 정수기고, 예, 요거는 이제 크기가 좀 작고, 어, 디자인도 화이트여가지고 굉장히 깔끔하게, 예, 물맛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이게 좀 이쁘네요.
음, 네. 예, 일반 정수기. 예, 예, 가장 대중적인 제품이고요. 네, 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네.
저, 제 눈에는.
아, 이게 이제 직수 정수기라고 해서 정수, 바로 실시간으로 바로 정수돼서 나오는 거죠.
네. 예. 어,
여기 한번 버튼 한번 눌러보시죠. 네.
어, 이 물, 물이 나올 때 이렇게 하얀 엘이디가 또 작동을 하면서 물이 있는 곳을 비춰주는.
여기 굉장히 시원하게. 네, 네, 예, 예. 네. 드셔보셔도 됩니다.
아,
<laughs> 물맛이 어떠세요?
와.
<laughs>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게 참 이게 특이하네요.
아, 네.
예.
이게 이제 인덕션과 정수기를 결합한 하이브리드 정수기라고 합니다.
아, 이거 하이브리드 정수기면은 이건 사실 어떻게 보면은 요게 라면 끓여서 먹을 수 있는 용기가 이제 있다라는 것은 거의 한강에서 볼 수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 그죠?
예. 아, 맞습니다. 네, 이제 집에서 즐길 수 있고요. 라면뿐만 아니라 뭐 살균도 할 수 있죠. 여기에 뭐 조리기구를 삶는다든지 여러 가지 조리를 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조리기구를 삶을 수가 있어요?
아, 뭐 젓가락이나 뭐 이런 것들 간단히 삶을 수도 있어요.
네. 아, 그러게끔. 인덕션 어떻게 작동하죠?
아, 이거는 여기, 여기 전원 버튼만 누르시면 됩니다.
아, 이, 이, 이거, 이거 하는구나.
길게, 길게 누르고 있으면, 예, 이렇게. 그냥 놔두시면 돼요.
아, 어, 그래요?
예, 그냥 알아서 자기가 끓습니다. 여기에 타이머가 있어요.
아, 이쪽으로 놔두네요.
예, 그래서 바로 끓는 거 이제 보이실 겁니다.
와, 바로 끓네요?
예,
야, 인덕션이랑 이게 빨리 끓는구나, 이게.
굉장히 빨리 끓습니다.
와, 이거 신기하다. 이거, 이거 좋다. 나 이런 거 처음 보는데 이거 어디서, 다른, 다, 다른 회사도 이런 게 있나요?
<laughs> 예. 아니요, 저희 회사만.
아, 그래요?
이 제품은 저희 회사만 가지고 있습니다.
야, 정말.
네.
와, 이거 라면 바로 끓네, 이거.
네, 네.
야, 이거 라면 먹을 때 엄청 편하겠네, 이거.
네. 그리고 이제 용기는 뜨겁지 않으니까요.
아, 침 나오네, 이거.
그냥 빼시면 되고요.
아,
다시 데피고 싶으면 올려놓으시면 다시 또 동작합니다. 예.
아, 야, 이거 신세계인데, 이거? 이야.
밍글라바 아빠까바르. 안녕하세요. 우리 하나캐피탈 임직원 여러분, 그리고 또 저희를 아끼고 사랑해주시는 모든 손님 여러분 감사합니다. 슈타나 에프씨 회장 경영기획팀 양용석 과장입니다. 어, 오늘은 특별히 어, 특별한 우리 신입사원을 한 명 우리가 섭외를 했습니다. 어, 좀 아주 유명한 개그맨이에요. 개그맨인데 제가 볼 때는 사실 좀 유행어보다는 그 최고의 골키퍼, 뭐 연예인 이런 수식어가 약간 어울리긴 한
이거 황마궁디는
양상국 씨입니다.
연예인 최강 골키퍼 양상국입니다. 예, 아, 이렇게 오늘 또 하나캐피탈의 신입사원으로 입사하게 돼서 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평균 키가 원래 좀 낮나요? <laughs> 좀, 조금, 조금, 조금 이게 하나, 예.
네. 아니 제가 키 큰 사람을 옆으로 이렇게 몰아놨습니다. 제가 너무 높으시네요.
아, 그래요. 예, 아, 좀 평, 평균 키가 좀 낮, 예.
하나 욕심이 있어가지고. 예. 어, 오늘 이렇게 새로 오셨는데 좀 보니까 어떠세요?
예. 아, 일단 제가 아까 그 우리 축구 차는 걸 봤는데, 아, 일단 뭐 그렇게 썩 잘하는 것 같지는 않고, 예, 충분히 이 정도면 입사를 축구로 입사로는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어, 일단 저희가 입사를 이렇게 좀 하시기 전에 테스트를 좀 잠깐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아, 그럼 저는 지금 특기생으로 거의 들어오는 거죠?
예. 아니, 그렇죠. 체육특기생입니다. 예. 어, 이게, 아니, 뭐 공부를 못하는 사람이 체육특기생에 들어온다는 그런 의미는 아니고.
아, 근데 맞아요. 저 공부를 못 하긴 했어요.
예, 예, 예. 아, 예, 그런 건 아니고요.
예. 예.
저희 또, 또 이 직원들 보시면 우수한 인재들입니다. 이렇게 뭐 수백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온 직원들인데, 그냥 이렇게 입사를 해드리면은 좀 싱겁고, 또 골키퍼를 잘 보시니까 저희 회원들이 한 번씩 이렇게 공을 찰 거예요.
네. 아, 그렇죠. 예. 네네네. 네.
근데 과반수 이상을 막으면 입사를 시켜드립니다.
아, 예. 아. 아, 저, 전부 다 차서.
아, 그렇죠.
아.
네, 아니 뭐 몇 명 안 되잖아요.
근데 뭐, 골대 안으로 넣을 수는 있어요?
예. 아, 아, 이거 무시하시네.
한 골도 못 넣을 것 같은데.
하겠습니다.
아!
아니,
아!
어, 분위기가 살짝 어두운데요. 저희가 사실은 제가 사전에 미리 저희가 좀 짰습니다.
예.
네, 최대한 오른발잡이는 왼발로, 왼발잡이는 오른발로 좀 차서 최대한 입사를 시키는 방향으로 저희 또 좋은 사람들 모였기 때문에.
아, 그래요? 예. 아. 아. 아.
자, 어쨌든 우리 양상국 씨 하나캐피탈 입사를 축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우리 사원증을 이렇게 좀 쇼미더머니처럼 멋있게 한번 걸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엄마 이렇게 대기업 취업이 쉬운 줄 몰랐어! 이럴 줄 알았으면 개그맨 안 하고 대기업 들어갈 걸 그랬어!
자, 우리 사원증 걸어드릴 때 이렇게 잠깐 또 사진.
네.
네, 사진을 또 이렇게 한번 또 보여드리고. 네.
아, 너무 그렇게 하면 안 나와요.
아, 아니, 잘, 아이고, 저 잘생기게 나왔나요, 사진이?
뒤에 이게 손으로 해야죠. 유튜브 못 봤어요?
네.
자, 아, 드디어 어, 꿀 같은 시간, 점심시간이 왔습니다.
네.
예. 원래 이게 점심시간에는 원래 밖에 나가서 먹거나 이렇게 하지 않나요?
네, 뭐 밖에서 먹기도 하고 이렇게 시켜 먹기도 하고.
예. 아, 시켜 먹어도 돼요?
네, 뭐 그때그때 다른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회의실에서 막 먹어도 되는 거예요?
네, 저희 공기청정기로, 네, 저희 공기청정기로, 네, 저희 공기청정기로 공기 순환 환기 시켜놓으면은 다음 업무 하는데 따로 지장은 없어서 그냥 자유롭게 사용하고 있어요.
예. 예. 어. 아, 이게 냄새가 나도 공기청정기가 있으니까 바로바로 이렇게 냄새를 바로 빼주니까, 어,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공기청정기 홍보를 이렇게 해주면, 예.
네, 네네, 맞아요. 네,
공기청정기가 정말 좋습니다. 예.
저희 공기청정기 좋아요.
점심시간에 밥을 먹어도 냄새가 나잖아요. 예.
네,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네, 맞아요.
예. 됐어요?
네,
예. <laughs> 자, 자, 식사하시죠. 예.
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 맛있게 드십시오. 예. 뭐, 점심에 먹는 이 점심 도시락은 정말 맛이 없을 수가 있- 없죠. 그죠? 저는 여기 처음에 저기 유버스라 그래가지고 버스 회사인 줄 알았어요.
네. 아, 이게 다 뜻이 있어요.
그런 얘기를 많이 듣긴 하는데, 네.
뜻이, 네, Your Better Life in Us.
아까 한번 들었는데 무슨 뜻이죠? 유월, 유월이요?
네, Your Better Life.
당신의,
네. 더 나은 삶을 위하여 해서 저희가 공기청정기, 정수기, 비데, 네.
예, 예, 예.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것들.
생활하는데, 그쵸.
아, 그걸 렌트를 해주는.
네. 그렇죠. 목 안 막히세요?
어, 아, 목 막히죠. 목 막히죠. 아, 또 무슨 얘기를 할지 너무 궁금하네. 예. 아, 우리 대리님 잘하신다.
돼요. 예.
예, 어, 뭐, 어떻게 할까요? 물, 물.
네, 네.
예. 아, 물 맛이 좋네. <laughs> 아, 예. 저기 신입사원으로서 회사 자랑 한 번만 해주세요.
어, 저희 회사는 <laughs> 일단 늘 신선하고 깨끗한 물, 그리고 공기청정기가 곳곳에 설치돼 있어서 근무 환경도 너무 쾌적하고 좋아요, 공기가.
음. 음. 네.
빌딩 숲 사이에 있는데도 말씀하신 것처럼 산속에 있는 것 같이.
어, 뻔뻔하네. 음.
네.
어, 지금 마케팅팀에 계신 거죠?
네.
음, 잘하신다. 자기 집에서도 직접 이 제품을 렌탈을 해가지고 이용한다, 이런, 이런, 이런 게 있어야 사실 입증이 되거든요.
네, 네.
어떻게, 뭐 직접 사용하시나요, 집에서도?
아, 이번에 새로 나온 비데가 있는데 그 컨트롤러 디자인을 제가 했거든요.
네. 아, 이거 조정하는 거 버튼 있는데, 아,
네네네. 네네네네. 그래서 좀 애착도 가고 곧 놓을 예정입니다.
어. 아, 그래서 그러면 제가 이따가 밥을 먹고 직접 가가지고 한번 제가 어떻게 컨트롤 디자인을 했는지 확인차 한번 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아,